안 계시면은 심하게 할 거고. 아닌가? <clears throat> 다른 막차분들 있나 물어볼까? 혹시 형님들 혹시 12시 한 30, 20분쯤? 부터 하실 분들 있어요? 미션? 계시면은 한 타임 더 받고, 안 계시면 이거 막차 하고요. 아마 12시 반쯤 끝날 거야, 이게. 12시 반? 아니면 12시 한 20분? 12시 반 잡아야겠다. 12시 반부터 혹시, 좀 늦긴 했지만, 뭐 게임을 좀 더 저랑 해보고 싶으신 분들 중에 미션자들이 계시면은 한 타임 더 하고, 근데 보통 없어서 그 시간 되면은, 계시면은 한 타임 더 할게요. 안 계시면은 심하게 할 거고, 계시면 더 하고. 저는 뭐 2시까지 하든 1시까지 하든 뭐 비슷해서 뭐 크게 상관없어요. 아, 좋은 밥형 나머지 먹고 접속할 거야? 그럼 좋은 밥형 12시 반에 보자고. 아, 뭐야, 오드론이야? 잠깐만. 아, 뭐야, 오드론 나한테 와, 오드론이. 짱나고로.
부응 3,000원 5,000원 채우고 퇴근.
자, 그럼 오드론 이런 식으로 시간 벌어주면서 막아주면은, 얘 투질까지 나오잖아요. 이러면 웬만하면 막았다 보면 돼요, 이제는. 잘 막았죠, 이러면 생각보다는. 빨리 죽여주고. 자, 프로버가 어쨌건 거의 안 죽어서, 하나 죽었나? 잘 막았죠, 이러면은. 4드야, 5드야? 좀 빨랐는데. 5드였구나.
합류됐네. 오드가 오면 이렇게 방어의 포인트는 probe로 시간을 끌고 one zealot을 기다려야 돼. 그러니까 probe로 싸우면 안 돼요. 싸우면은 probe가 많이 터진단 말이지. 근데 이게 안 싸우고 막으면은 probe가 많이 살고 막아. 근데 뭐 어쩔 수 없이 싸워야 될 때가 있긴 한데 지금 뭐 어쨌건 시간을 잘 벌어가지고. 아, 메리님 12시 반에요? 네, 그러시죠. 오케이. 그러면은 12시 반에는 메리님이랑 그 좋은밥 형 만나자. 메리님, 좋은밥님까지만 하고 심하게 쉬어야겠다. 나한테 쇼 붙일라 그러네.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probe 쓰면서 막아줄게요. 자, probe가 또 은근히 비비게 해주면은 좋기 때문에. 나만 패냐, 애들. 나한테 왜 그래요? 아, 그만 와. 4칼라가 다 와. 도라이들이야, 뭐야. 아, 나만 패, 이것들이. 대답도 안 되고. 아, 4칼라 힘드네, 힘들어. 야, 5드론에, 투칼라 질럿에, 구발에, 왜 그러니? 그 시청자들이 어떻게든 나 죽이려고 또 이거요. 영혼을 담는구만.
Not enough mineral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포즈는 다크구나. 이거는 다크로 나 죽이겠다 마인드다. 포 못 받게 하고. 하지만 저는 뭐 쉽게 죽지 않습니다. 자, 나를 죽이려면 5칼라는 와야 되거든. 4칼라로는 죽지 않아. 뭐 위기 다 넘어갔죠.
Not enough minerals.
링 존나 많다 근데.
링이 좀 허벌나게 많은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9시 땡까기. 까기. 아니다, 아니다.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일로 가자, 일로 가자. 맘에는 6가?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네, 우리 메디님, 알겠습니다. 좀 이따 뵐게요, 메디님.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어쨌건 이러면은 뭐 1시도 끝냈고, 뭐 6은 막히긴 했지만, 아, 6도 끝나겠네. 6도 죽여봐. 3시 형이 근데 못 막겠는데? 다크 때문에 이거, 9시가 좀 때문에 때려주긴 하네. 초반에 막 오드론이랑 뭐 질럿님 사칼라 망한 거 치고는 좀 빡세다, 게임이. 뭐 이긴 한 거 같은데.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질럿 드랍. 자, 리버 전에 시간 벌어줄게요, 이걸로.
아, 엘리시클라 그랬다. 아이씨, 젠장. 다시. 자기 죽었으니까 우리 팀도 죽인다 마인드네. 아, 참. 아, 그러네. 약간 안 갚음한 거네.